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시옹입니다. 제가 쪼그리 옷을 입어봤어요. 완전 진짜 많이 늘어나죠? 또 정장 바지도 새로 나와서 제가 잠깐만요. 바지가 너무 좋아. 핏 보세요. 기장도 그렇고 멋지죠? 바지 진짜 잘 빠졌죠? 밴드도 넓게 닿아서 안 디비집니다. 원단도 너무 좋고 찰랑찰랑하고 촉감도 좋아서 제가 이번에 사입했는데 바지 너무 괜찮아요. 통도 적당하고 너무 통이 넓어도 걷기도 불편하고 좀 그러는데 이거는 그렇지도 않고 딱 떨어집니다. 좋아하는 호주머니도 있고 이 색깔도 예쁘고 이 색깔도 예쁘고 이런 바지는 잘 안 나오거든요. 핏이 예쁜 바지가. 그래서 저도 이때까지 봄부터 이 바지를 기다렸어요. 근데 이제 나타났어. 밴드 너무 좋죠? 금도 똑같아. 그래서 허리를 딱 잡아주니까 배에 힘을 줘도 이렇게 볼록 안 나오고 괜찮아요. 배에 힘이, 허리에 힘이 있어야 이게 늘려주는 이렇게 효과도 있거든요. 통 딱 좋잖아요. 물빨래 되고요. 뭐 옷이 한번 그냥 하면 되지. 세탁기 돌리면 안 되고. 56677인데 6677 있습니다. 5는 뭐 날씬하셔서 이런 거 굳이 안 입으셔도 되겠지. 근데 이제 그거는 주문하시면 가능하고 지금 현재는 6677 있습니다. 빨리 전화주세요. 왜? 물량이 없어요. 이것도 이제 휴가 들어가고 하니까 휴가를 열흘 동안 해요. 일주일. 그러니까 10일까지 하는 분도 있고 뭐 15일까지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에 물건 수급이 안 돼서 그래서 저도 미리 이런 거는 진짜 인기 아이템이거든요. 정장 바지로서는 가을까지 다 입어. 이런 거는 봄, 가을로도 입고 한여름에도 입고 찹찹합니다. 소재 자체가 차보니까 전혀 그렇게 막 직직 올라붙는다거나 땀에 그래서 발산이 안 된다든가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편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잘 입어져요. 바지 예쁜 거 만나기 힘들거든요. 아니면 통이 너무 좁다든가 통이 좁든가 뭐 좀 어벙하게 그러는데 딱 떨어지네요. 그리고 이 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안에 이너를 입기는 만만하게 제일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목도 그렇게 많이 안 깝깝하. 제가 지금 저도 덩치가 있으니까 이걸 함부로 입으면 막 깝깝해서 자꾸 끄집어 내리는데 안 끄집어 내려도 돼. 스커트 입어도 되고. 그리고 이 아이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이것도 입어볼까요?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데 입어볼게요. 분홍도 예쁘죠? 우리 나이 때는 조금 화사한 것도 괜찮고 좀 어두운 것도 괜찮아요. 안에 인으로 입기도 괜찮고 요즘은 또 하나만 입고 다니고 조끼 같은 거 걸쳐도 되거든요. 조끼 걸쳐볼까요? 자, 좀 가을이 온다. 이렇게 걸치면 돼. 멋지지 않아요? 너무 안에가 시커먼면 좀 그렇죠. 근데 이렇게 색깔이 컬러가 배색이 된 이런 옷을 입으면 겉옷도 살고 안에도 살고. 조금 가을 때는 반팔 입고 이렇게 조끼 입잖아요, 우리. 너무 짧은 건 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제가 또 하체 같은 게 덩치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입어줘도 괜찮고 입어도 더 짧은 것도 괜찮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긴 거를 선호하는 쪽이라서 제가 좀 긴 거를 또 입어봤는데 괜찮고 또 다 주고를 다른 걸 입어볼게요. 몇 번 갈아입고 나니까 머리가 완전 수세미 같이 돼요. 어때요? 이거는 조금은 무늬 때문에 그런지 약간 늘어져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근데 저보다 좀 날씬하신 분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세탁은 다 용이합니다. 이런 건 진짜 실용적이거든요. 어떻게 입고 가도 점잖게 보이고 깔끔하잖아요. 목도 이제 앞으로는 많이 안 더우니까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괜찮고. 괜찮죠? 제가 이렇게 청바 입어도 되고 이렇게도 무늬가 안에 약간 배색이 밝은 색이 있으니까 이렇게 입고 가면 또 약간 카리스마 있고 괜찮지 않아요? 세탁은 다 용이하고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88은 사이즈 맞죠? 근데 이제 조금은 이런 데가 막 이렇게 붙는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아서 주문하시면, 나는 그 정도도 나는 입을 거다 이러면은 바지 좀 더 편하게 입으시면 돼. 그러면 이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거든요. 이제 내일부터 휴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휴가 패션을 제가 한번 몇 번 입어보려고 준비해놨거든요. 밝고 화사한 거. 그러니까 올해만 아니고 또 다음에 내년에 뭐 다음 주도 뭐 놀러 가니까 집에서도 편하게 레저로 입고 다닐 수 있는 옷을 몇 벌 입어볼게요.